왜 다 너무 이쁘지?
아니, 이 가장
우와, 민호 빵 사갈 거야.
창거래 표정 봐.
오, 너 거야.
오, 배민우.
가자.
민우 거야? 저 민우 거야? 엄청 좋아해. 선우는 선우 거야 없어? 민우. 민우.
민호 빵이야.
귀여워. 아, 귀여워, 배민우. 야, 너 눈치를 내. 칭찬하자마자 떨어뜨렸다고 한 커피나 내놓으라고 한다, 얘. 커피나 내놔?
그 니가 선아 똥 묻혔지? 해봐, 민우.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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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뺐어, 뺐어. 민우가 뺐어? <gasps> 진짜 대단한걸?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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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선우, 내 선우, 내 선우 괜찮아? 나가령.
감사합니다. 너 왜 이렇게 많이 사냐?
내 민우. 이렇게 돌리는 거지. 엄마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째깍. 엄마 하나, 둘, 셋, 째깍.
둘, 셋, 둘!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 귀여워. 귀여워. 야, 아빠 목 가는 보람이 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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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맛있게 먹은 거예요? 논 거예요? 맛있었어요? 재밌었던 것 같은데요. 특히 배민은 어머머머. 민우 재밌었어요? 배선우는요? 맛있었어요? 이게 뭐야? 어떡해? 아야 아야. 민우 엄마 손. 옳지? 옳지. 엄마 손. 응. 응. 오늘 어디 가요? 민우 병원 가요, 그치? 민우 기침 아기 아기 해갖고. 싸? 어이. 잘했어. 잘했어? 하고 써라. 민우. 선우, 안거. 선우. 응. 맛있죠? 맛있죠? 으흐. 민우 다 먹었어? 응. 응. 아. 맛있죠? 맛있죠요? 배선우 맛있죠요? 민우도 맛있죠요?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맛있지요? 아침 해가 뜨면 앞바닥이 꼬키요 하고 일어나라고 얘기할 거야. 꼬키요. 아니, 먹는 게 아니고 같이 보는 거야. 아기들? 같이 보는 거야, 책은.
전우 안 돼. 전우 배가 지금 이만한데 어떡해.